어? 동네 신문에 내가 나와? 내가 뭘 했지? 떠오르는 유망주. 아니, 저는 그 방송 출연에 대해 제의받은 것도 없고 제가 동의한 것도 없는데요? 아니, 출연료 다 필요 없고 출연료 내놔. 100층 오늘 뚫어볼까? <gasps> 4개 됐어, 4개. 되는 데까지 뚫어봅시다. 이상한 소리 내지 마. 무서우니까. 어? 뭔가 수상한 아이템을. 아우, 몬스터 받치고만. 아! 아, 개짜증나네. 에비게일 이벤트? 나 되게 범죄자처럼 숨어있어. 야, 근데 비 오는데 우산 안 쓰니? 날씨를 즐기는 중이야. 아, 이 우중충한 거 컨셉인데 나중에 들키면 어떡하지? 오, 지금 나한테 직진하는 거야? 이거 유죄야? 어디서 났니? <laughs> 브레멘 음악대가 돼버렸어. 재밌는 이벤트네요. 아, 그건 둘째치고 진짜 이거 계열받네. 아, 그건 둘러 받아야 돼. 오! 와, 뭐냐? 못 잡았다고 다이아를 줘? 맞는 거에 경각심을 좀 가질 필요가 있어요. 아, 이거 여기서 나오는구나, 이 버섯. 이거 갖다 달라고 한 클린트는 양심 어디? 와우. 와, 칼 이쁘다. 마음에 들어요. 와우. 치명타가 100이 넘게 들어가. 어? 보라색 버섯도 여기서 나오네? 아, 잠깐만. <laughs> 저건 진짜 감당 안 돼. 진짜 죽어요. 오! 나이스!
아, 나갈걸! 그래도 95층까지는 뚫었다. 아, 진짜 아깝다. 치명타. 짜증나니까 오늘 100층 뚫는다. 그러려면 준비물이 필요하겠지. 다란. 어우, 옥수수가 왜 가을 작물이야? 아, 나 이건 줄 알았으면 챙겨왔는데. 오, 심부름꾼 깼다. 이게 뭐야? 아, 요게 다이아구나. 인생 첫 자연 다이아 발견. 96층에서. 뭘까 저게? 징그러워. 호미씨. 자, 드디어 간다. 100층. 따. 뭐야, 광산 바닥이 아니네? 오, 이거 그거 별방울. 아싸. 기력 꽉 차버렸는데? 광산 바닥이 100층이 아니었어. 이제 15번 쳐야 밑동까지 다 깨졌는데 9번만 쳐도 돼. 너무 좋구용. 이제 저 밑동 캘 수 있나? 캘 수 있다. 단단한 나무. 이제 단단한 나무를 캘 수가 있어요. 아니, 너무 거슬렸단 말이지. 농장 옆에 하나 있는데 그게 내 길을 막아. 멜론 2,000원. 이리듐 낚싯대 살까? 오늘은 무엇을 해볼까요? 최고의 이웃. 나이스. 아, 호미를 좀 사둘까? 이제 얘네가 마지막이거든요. 농사가. 그래서 지금 호미 업그레이드를 해놔도 되는데 이제 이틀 동안은 지렁이 못 판다. 110층 조져볼까? 잠깐만, 저거 몬스터니?
안녕하세요.
아, 진짜 개소름이다. 어, 이거 다이아몬드 아니야? 어우, 쉣. 살짝 욕심 부릴까 고민했거든요. 저거 본 순간에 마음이 싹 접혔어. 생일 선물 채워줄 때마다 얘네들이 레시피를 하나씩 보내주네. 토양 알칼리성 작물 과당량의 상관관계. 멜론이 필요해. 그래. 아이, 샘 얘 왜 조자콜라 좋아함? 레전드.
맛있군. 합격. 얘 왜 유목 좋아함? 진짜 특이하다 얘도. 쉐인 이벤트네. 아니 잠깐만. 근데 이거 뭐야? 이거 팬티잖아. 루이스 거. 근데 마니는 많이 불륜녀였어? 2단계의 시장? 근데 나 저 방 못 들어가지 않아요? <laughs> 야, 겁나 리얼하네 이거. <laughs> 야, 그래도 사람 얼굴에 물 뿌리기가 뭐니? 셰인이 식물이니? 뭐니 이벤트인지 모르겠네. 이때를 노려서! 앞으로 얘한테 석영을 좀 자주 갖다 바쳐야겠어. 레벨 5 채집. 아, 목재 얻는 게 낫지 않을까? 아, 근데 채집, 아, 이것도 좀 땡기는데? 이 채집이 농사 그건 포함이 아니겠죠? 농사 그 다 자란 거 채집? 에이, 몰라 몰라 몰라. 나무 많이 얻는 게 장땡이지 뭐.